화를 내고 나서야 알았어. 내가 더 무너졌다는 걸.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어. 그 순간엔 그게 내 마음을 지키는 일인 줄 알았어. 꾹꾹 눌러왔던 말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그 느낌. 속이 다 시원할 줄 알았거든. 근데 아니더라. 화를 냈더니 내가 살 것 같던 그 찰나에 오히려 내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. 사람들은 말해. 참지 말고 말해. 속에 쌓아두지 마. 근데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나는 모든 감정을 다 들이붓고 나서야 후회하게 돼. 그렇게 후련할 줄 알았는데 남는 건 더 깊은 상처뿐이더라고. 참는 것도 괴로웠지만 화를 낸 뒤에 그 정적이 더 아프더라. 입 밖으로 튀어나간 말들은 되돌릴 수 없고 내가 던진 그 한마디에 마음의 문이 닫히는 사람을 보면서 나는 다시 입을 다물게 됐어. 왜 이렇게까지 되어버렸을까? 왜 난 결국 이렇게 터져야만 했을까? 속으로는 수없이 연습했는데 말은 늘 엉뚱하게 나오고 그 말은 결국 나를 상처 입히더라. 조용히 있으면 괜찮은 줄 알았어. 다들 그런 줄 알았어. 화를 내면 안 되는 줄 알았고 좋은 사람은 참는 사람이라 믿었어. 근데 나는 그 과정에서 내 마음을 너무 많이 버렸어. 나조차 나를 이해해주지 않았고 그래서 분노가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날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터져버렸어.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나에게 한 번도 화낼 기회를 주지 않았던 것 같아. 늘 누군가의 입장만 생각했고 상황만 고려했고 그래서 감정은 늘 후순위였어. 그렇게 눌러온 마음들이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듯 쏟아져 나왔고 그건 감정이 아니라 비명이었지. 그리고 그 비명은 다시 나를 후회와 자책 속에 밀어넣었어. 어제의 나는 왜 그랬을까? 왜 그렇게까지 말했을까? 내가 상처 준 건 아닐까? 그 생각에 잠을 못 이루는 밤이 많았어. 그런 밤을 지나며 알게 됐어. 감정을 꺼내는 일은 용기가 아니라 훈련이라는 걸. 사랑처럼 분노도 연습이 필요하다는 걸. 처음부터 잘 꺼낼 수는 없어. 처음부터 모두가 이해해주지도 않아. 근데 그래도 꺼내야 하더라. 그게 나를 살리는 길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나는 분노를 잘못 배웠어. 화는 나쁜 거라 생각했고, 화를 내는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어. 그래서 나만은 그러지 않으려고 했지. 근데 그건 감정을 억압한 거였어. 감정은 안에 있을 때보다 제대로 꺼내줬을 때 덜 아픈데 나는 그걸 몰랐던 거야. 그렇게 쌓이고 쌓여 결국 한순간 폭발해버렸고 그 결과는 날 위한 것도 남을 위한 것도 아니었어. 그날 이후로 나는 많이 조용해졌어. 다시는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감정을 아주 조심스럽게 꺼내게 됐거든. 마음이란 게 참 안에 있는 동안엔 뭉개져 있고 밖으로 나오면 흉해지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조용히 다듬는 법을 배우고 있어. 화를 내지 않는 게 아니라 화를 망가지지 않게 꺼내는 법을. 나를 위해서라도, 내가 너무 미워지지 않기 위해서라도. 누군가에게 상처 줄까봐 겁났던 예전의 나는 이제는 내가 나를 상처내는 게 더 두려워졌어. 그만큼 내가 무너졌다는 걸 한참 지나서야 알았던 거야. 이제는 말하고 싶어. 괜찮지 않았어. 그때 많이 서러웠어. 나는 그냥 나도 사람이라는 걸 알아주길 바랐던 거야. 그 말들을 한참이 지나서야 겨우 입 밖에 내게 된 내가 그때보단 조금 더 나아졌다고 느껴. 그리고 오늘은 조금 더 나를 아끼고 싶어졌어. 화를 내지 말자는 게 아니야. 화를 낼 줄 알되 나를 무너뜨리지 않는 방식으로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어. 그건 아주 오래 걸리겠지만 그 연습을 지금부터라도 해보려고 해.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천천히 내 감정을 세우는 일부터.
당신의 마음에 작은 빛 하나 놓고 갑니다.